안녕하세요. 5분 뉴스 임지희입니다. 지금부터 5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홍콩에서는 2026년 월드컵 아시아 예선 홍콩과 이란 경기 도중 국가를 모욕한 혐의로 3명이 체포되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 3명은 중국 국가가 연주될 때 등을 돌리고 앉아 있었으며, 이는 국가보안법에 따라 국가를 모욕한 행위로 간주되었습니다. 암네스티 인터내셔널은 이번 체포 사건에 대해 평화적인 항의 행위에 대한 과도한 경찰 대응이라며 비판했습니다. 화웨이의 자동차 사업이 1분기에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주로 Aito 브랜드의 판매가 폭발적으로 증가한 덕분입니다. 또한 니오는 FAW 그룹과 배터리 교환 협력을 체결하여 더욱 많은 전기차 사용자를 확보하려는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국 인민은행은 위안화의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추가적인 경기 부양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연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중국은 두 번의 로켓 발사를 통해 총 20개의 위성을 궤도에 올렸습니다. 이는 지리 자동차의 자율주행 및 스마트 연결을 위한 미래 이동성 별자리 프로젝트의 일환입니다. 중국의 대형 부동산 개발사인 에버그란데 그룹이 법원의 청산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는 부동산 업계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화웨이의 자동차 사업이 1분기에 흑자를 기록했으며 니오는 FAW 그룹과 배터리 교환 협력 체결을 발표했습니다. 청명절 동안 조상 제사에 사용되는 금지령이 일부 중국 도시에서 시행되어 온라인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금지령은 조상 숭배에 사용되는 종이돈과 기타 제물을 판매 및 생산 금지하는 내용입니다. 미국 재무장관이 중국을 방문하여 무역관계를 강화하려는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리창 중국 총리가 호주를 방문하여 무역관계를 촉진하고 양국 간의 긴장을 완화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중국의 사이버스페이스 규제 당국은 아프리카 국가들과 AI 거버넌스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중국은 브라질과의 경제 협력을 확대하며 중국 기업들의 브라질 투자를 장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리바바와 텐센트의 뉴스입니다. 알리바바는 2024년 1분기에 매출이 7% 증가하여 307억 달러에 달했으나 주요 투자 손실로 인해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알리바바의 클라우드 컴퓨팅 부문은 3.4% 매출 증가를 기록했으며 물류 부문도 30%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장은 예상보다 저조한 이익 성장으로 인해 그 빛을 잃었습니다. 텐센트는 2024년 1분기에 매출이 6% 증가하여 1,595억 위안 약 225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텐센트의 주력인 소셜 네트워킹 플랫폼 및 온라인 게임 부문은 여전히 강세를 보였으며 광고 매출도 증가했습니다. 텐센트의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62% 증가하여 419억 위안 약 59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최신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